안녕. 안녕. 성현이가 들어왔구만. 원정이도 들어왔구만. 아, 진짜. 맞아요. 살 빠졌어요. 안녕? 안녕? 안녕. 밥. 밥은 안 먹어. 뭐가 어려워. 예쁘다고 하는 거 즐기고 있죠. <laughs> 아니요. 어떻게 지내요? 잘 지내요. 언니 앞머리 누가 잘랐냐고요? 어, 헤어해준 언니가 잘랐죠. Hi. 시집? <laughs> 시집 갈 땐 있구나? <laughs> 나 시집 어, 어디로 가야 돼? 나 시집 어디로 가야 되는데. 어디로 가야 되는지 말 좀 해줘. <laughs> 글로 가게. 시집 가고 싶다. 아, 밥 먹었냐고? 안 먹었는데. 그냥 스펙 아, 공부를 포기했다고 하니까 쌩얼이냐고요? 쌩얼이죠, 그럼. <laughs> 지금 화장을 한 것처럼 보이세요? 사랑해. 집이야. 아니, 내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 카톡으로 이렇게 보고 있다고 실시간으로 보는 애들 진짜 나 어이가 없네. 아니, 저 그냥 그, 그, 끌게요. 약간, 예, 그렇네요. 안녕, 그, 예, 안녕. 아, 이거 어떻게 꺼?